난 진실만을 말한다.
어? 아,
다르게
아, 이게 안 맞네.
아름다운 못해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뜻을
아슬아슬하게 죽으면 죽겠거니 싶었는데 아쉽다. 근데 못 잡은 것보다는 낫다. 800원이 아슬아슬하게 모이네.
거짓된 빛을
근데 사일러스 상대로는 제가 체험을 해본 결과 망카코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. 맞아줘야 되는데 이거. 아, 잡는 건데 이거. 본능적으로 피해버렸어. 아, 씨. 그게 일부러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 귀신이 왜 여기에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거 잡아야지. 못 잡는 건가?
적 더블.
다르게 선택
어? 살 사람은 살고 죽을 사람만 죽자. 아, 이제 가지고 가도 제드궁을 가지고 왔구나. 바로 들어올 수 있겠다. 죽진 않는데 하나도 못 잡은 게 좀 아쉽네.
거짓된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졌다. 이 판 이기면
적에게 제압되었습니다.
선택받은
좋겠다. 약간 원콤 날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거 있으면 안 됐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유, 맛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죄수 왜 왔어? 저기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여기 왜 왔어, 죄수? 어?
거짓말은 이제 그만.
나를 포기하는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런드라, 와줘.
더블
저거 왜 죽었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거 플래시도 있었는데.
적 트리플 킬. 포탑이 파괴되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밤부터 연패 박는 것들 있으면 무조건 도망친다.
억제기가 파괴되어
근데 난 억울한 판도 있었어.
기분이 안 좋아.
그걸 06이 받고 할 말은 아니야.
연패!
그러니까
난 연승가도 다니고 있었다.
운이 좋았던 것 같은데 걍 못함.
실버잖아.
엿 드세요. 다들 이 매치로
흐흐.
리포
해보던가. 라인전 내내 두드러 맞는 거로 하고 정글 개입으로 망한 상태로 해보던가.
너가 처맞은 거 아니야.
아무리 그래도 06이는 경기가 무색하지.
정글 개입 이전에 처맞는 상태였음.
이 팔 짧은 거로 어쩔까.
크크.
게다가 서포트런들이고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.
아니다. 베인에서 그런 거지.
걍 못함 크크.
크크. 개트라던가.
패배.